드디어 빅밴드 내셔널 파크에 들어왔습니다. 어, 날씨가 흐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요. 어, 생각했던 것보다 기온이 차서 여러분들에게 엄청 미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얇은 옷만 가져오라 그랬거든요. 그래도 우리 호기심과 또 우리의 즐거움을 상쇄시킬 수는 없었어요. 여전히 즐거웠습니다. 요건 내내 우리를 따라오던 새거든요. 날지도 못하는 새가 얼마나 귀엽게 아장아장 걷는지 한장 찍었습니다. 아이 뉴진비 산악대장 같으다 앞장서서 <웃음> <웃음> 아이고 이, 비둘기도 어느새 날라갔네. <laughs> <laughs> 여기 한 번씩 그 홀로 보고 올라가지. 산 <laughs> 한번 흔들고 가세요. 와, 엄청 들어 올라가시네. 엄청 들어 올라가. 가 리오그란데 이 강을 끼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멕시코와 미국 경계선이 잘리는 그런 곳이잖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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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벽 밑으로 이렇게 산양이 떨어져서 죽은 게 보이더라고요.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음. 아, 이장이야. 그 있는 차 타고 좀 나가려고 했 나가버렸대. 아, 그랬어요? 어, 네. 나갔어요. 음. 어, 텐트 쳐 놓고 나가버렸어요. 음. 오늘은 그래도 천신만고 끝에 운 좋게 여기 네. 치초스 네. 베이슨 네. 캠프그라운드에 하룻밤을 머물 수 있었습니다. <laughs> 밑반찬은 더 있는데 지금 바비안 <laughs> <laughs> <밥이> 오잖아, 바비. <laughs> 음. 근데 밑아 <laughs> <밥도 없을 때. 웃음> <돼? 안주도> <laughs> 참. 아, 그래도 밖에는 멋있다. 음, 밖에는 멋있다. 아, 맛있어. 心。 i 들어가고 다시 나왔다가 자리 못 찾아서 마침내 이 콜톤 픽 트레일 해대해서 자기로 했습니다. 일찍 들어와서요. 태양광 청천도 하고 어, 오래간만에 한가한 시간을 보냈어요. 아 이장이야.